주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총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사백삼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칠 장입니다. 잠언 칠 장 말씀.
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주의 계명을 행하리라 하며 내 계명을 지키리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을 창으로 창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 뒤쪽으로 갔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밭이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통째를 주고 소원한 것을 몸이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유와 애굽의 무기 있는 이불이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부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끄트머리를 가졌는즉 보름날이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주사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혀를 돋우려고 주사슬에 매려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되려 내가 사람을 향하여 엎드려 기다리나니 그의 증거가 허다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기도해 주신 덕분에 기도원 잘 다녀왔습니다.
아멘.
기도의 자리, 예배 자리를 잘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가족과 함께 씨앗 뿌리기를 하고 있죠. 함께 예배 드리기, 함께 잠언 말씀 읽기, 또 함께 암송하기, 함께 보기. 이 새벽에 잠언을 읽고 있고 또 가정별로 읽고 있을 터인데, 이 잠언은 수천 년 전에 기록되었으나 하나님의 변하지 않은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이것이 유효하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고 시대가 변천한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만큼 변하지 않은 우리의 기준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기준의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서 함께 힘있게 출발하는 우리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들을 꾀는 바로 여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혹 가운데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꾀일 때에 참으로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죠. 도저히 그 꾀에 넘어가지 않고는 못 버길 정, 못 버길 정도의 유혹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이 유혹이 올 때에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처지 가운데 있다. 이런 유혹이 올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이것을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 이에 대해, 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유혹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바로 사탄의 유혹에 노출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도 광야에서 기도하실 때에 사탄이 와서 유혹을 했죠. 그 유혹도 말씀으로 유혹을 했죠. 먹는 것으로, 소유로 유혹을 했고, 권세, 힘으로 유혹을 했고, 명예를 가지고 유혹을 했죠. 오늘 본문에 솔로몬은 말합니다. 바로 성적인 것으로 너희를 유혹을 해올 것이다. 이 대표적인 것이 성의 부분인데, 이것이 수많은 것으로 서로 얼굴만 바뀔, 바뀔 뿐이지 다른 것으로 우리를 유혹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크게 네 가지 영역을 말한다고 한다면 바로 먹는 문제, 소유의 문제가 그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좀 더 높은 자리, 좀 더 힘 있는 권세, 영향력 미치고 싶은 자기의 욕구가 두 번째이고, 세 번째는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죠. 자랑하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자기의 이름이 더 유명해지길 원하며 명예스럽길 원하는 바로 그 명분 찾는 것, 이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죠.
마지막 하나가 무엇인가? 그것은 성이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이 무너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 특히 성적인 부분이 많이 무너지고 있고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결혼 관계를 통해서만 성적인 바로 이 유희를 누릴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했는데, 이 남자와 여자가 서로 결혼하는 것 외에 다른 수많은 것들이 이 땅에 들어와서 혼란 가운데 있고 순리가 아니라 역리로 자기 몸을 사용하게 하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이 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내 눈을 혹하게 만들고 마음을 끌어가고 내 발걸음을 그쪽으로 가게 만들고 성으로 그것을 붙잡게 만드는 것들이 많이 있죠. 많이 있죠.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를 이 서두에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볼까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어떻게 하라? 간직하라. 내 말을 지키며 계명 간직하라. 이 절, 내 계명을 지켜 살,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바로 이것이 모든 유혹에서 우리를 지킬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혹이 없길 원합니다. 시험거리 없길 원합니다. 문제거리 없길 원합니다. 장애물 없길 원합니다. 기도할지라도 아담과 하와도 시험거리 주었고 예수님마저도 시험거리 가지고 다가왔는데 우리가 아무리 기도한들 이 세상은 우리를 가만히 안 둘 것입니다. 어떠한 방해거리, 시험거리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새기며 말씀을 지키는 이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는 유혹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오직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이 돌을 떡으로 왜 못 만드시겠습니까? 만드실 수 있는 분이지만 오직 말씀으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인용해서 사탄을 물리치셨던 것이죠. 우리의 모든 문제, 시험거리, 유혹, 모든 두려움들 물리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잠언을 비롯해서 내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붙들고 그것을 지켜나갈 때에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을 바로 악으로부터 보호하며 지켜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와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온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주시고 주의 임재 가운데 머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를 찾아 나온 우리 온 성도들 아시죠? 그 마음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이 덮어주시사 은혜로만 채워주시옵소서. 때때로 여러 가지 부족한 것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더 좋아 보이는 것 때문에 남들과 비교하면서 시험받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는 것을 아시나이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말씀으로 다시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간직하오니 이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모든 시험에서 이겨내게 해 주시옵시고 이 세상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악한 영의 궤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별됨으로 살아내길 원하오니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 주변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가족 성도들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힘을 주시고 치료해 주시옵소서. 모든 묶여있는 것들이 풀어지게 해 주시옵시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함으로 역사하시사 그 능력이 샘솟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의 모든 미래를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새로운 길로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모든 주권을 주께 맡겨오니 주여 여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만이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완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여러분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